자, 우리 순환소수 배웠으니까 순환소수 필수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 유리수는 모두 몇 개인가? 우리 유리수라고 하면은 모든 숫자를 얘기하는 건데 그중 안 들어가는 게 있어. 그중 유리수가 아닌 거, 얘랑 반대되는 게 무리수라고 했지. 물과 기름 같은 존재. 근데 우리 무리수는 한 가지밖에 없었어. 어떤 거 있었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었다. 그럼 유리수의 종류는 많고 무리수의 종류는 한정이 돼 있으니까 우리는 무리수를 찾아서 걔들을 싹 다 지워버리면 뭐가 된다? 유리수가 되겠다. 이 아이디어 가지고 간다는 거야. 가장 유명한 무리수는 파이. 그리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여러 개 있겠지. 많이 만들 수 있겠지. 자, 그럼 여기서 파이 딱 보이지? 얘가 유리수가 아니라 무리수라는 거지. 그럼 얘 삭제. 나머지 또 쭉 보니까 영 점 일영, 일영영, 일영영영 이거 순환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지. 안 하니까 얘는 무리수다. 나머지는 뭐 얘는 순환소수고 얘는 유리수지. 왜? 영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니까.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니까. 우리 또 유리수 복습 한번 해볼까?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우리는 유리수라고 했어. 더 자세히 말해서 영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를 우리는 유리수라고 했지. 그러면 선생님, 영은 뭡니까? 영은 분수로 나타내면 일분의 영 또는 이분의 영, 삼분의 영 같은 분자가 영이면 된다는 소리야. 그리고 우리 분모에 영이 올 수 있다 없다? 절대 없습니다. 알겠지? 절대 없어. 그럼 나머지가 다 유리수니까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럼 이렇게 넘어갈 순 없으니까 육은 뭐다? 양의 정수. 양의 정수를 다른 말로 자연수. 영어로 하면 뭐다? 양의 정수. 자, 그럼 영은 정수 중에 하나. 마이너스 영 점 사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 쉽게 말하면 분수소수. 얘는 순환소수니까 유리수지. 얘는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유리수지. 이렇게 간다. 그래서 정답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삼 번이 답이 된다. 그 다음 이 번. 다음 중 순환소수의 표현으로 알맞는 것은 모두 몇 개냐? 자, 일 번 보면은 일 점 이오오오 가니까 오가 순환마디니까 오에다가 땡 하나 찍어야겠지. 그럼 일 번이 아니죠.
자, 그럼 이 번 영 점 이삼이삼이삼 가니까 이 땡 삼 땡 얘 맞지? 이 번 맞단 말이야. 여기 얘 딱 보면은 소수점 아닌 일의 자리부터 찍었지. 무조건 아니란 소리야. 그 다음에 영 점 영사이, 영사이, 영사이 가니까 순환마디가 세 개란 말이야. 그럼 영 땡, 사 땡, 이 땡 이렇게 찍으면 틀린다는 거지. 근데 얘는 딱 보니까 영 땡, 사, 이 땡 잘 찍었다. 이 번, 사 번이 정답이 되겠다. 그럼 왜 오 번은 아니냐? 라고 보니까 영 점 삼이일, 삼이일 앞에서부터 보면 삼이일부터 시작이지. 근데 얘는 삼부터 찍은 게 아니라 이부터 찍었으니까 얘는 틀리다는 거야. 정답 몇 번? 이 번, 사 번 되겠다. 그 다음에 바로 칠 번. 다음 분수 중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것. 자, 우리 일단 여기 분수라는 거에서 뭐라고 할 수 있다? 유리수라고 할 수 있어. 왜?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건 다 유리수라고 배웠으니까. 근데 그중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것. 자, 그럼 유리수 중에는 유한소수가 있고 무한소수가 있는데 유리수라는 범위 한정돼서 말하는 무한소수는 뭐밖에 없다? 순환소수밖에 없다. 자, 그럼 이렇게 말해야 돼. 유리수 중에 무한소수인 것은 순환소수다. 똑같은 말이야, 알겠지? 자, 그럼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거니까 얘는 기약분수일 때 분모의 소인수가 이랑 오만 가지고 있어야 돼. 얘는 기약분수일 때 이랑 오 말고 딴 것도 가지고 있어야 되지. 딴 것도. 자, 그럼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거니까 무한소수란 말이니까 소인수가 이랑 오 말고 딴 것도 가져야 된다 이 말이야. 딴 것도. 자, 그럼 얘는 지금 어, 기약분수 상태입니까? 아니지. 삼으로 나눠지지. 그럼 얘 삼으로 나누면 음, 십칠. 얘는 사십. 이게 기약분수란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분자는 볼 필요도 없고요. 사십 보면은 사십은 소인수 분해하면은 사 곱하기 십이니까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이 곱하기 오지. 분모의 소인수가 뭐밖에 없어? 이랑 오밖에 없지. 그럼 얘는 유한소수란 말이야. 자, 그 다음 이 번 보면은 지금 얘가 기약분수냐? 기약분수 맞지? 왜냐면 얘는 삼의 제곱이니까 더 이상 나눠질 게 없어. 근데 분모의 소인수가 칠이 있지. 얘는 뭐다? 무한소수란 말이야. 음. 삼 번도 마찬가지. 지금 이랑 오만 있으면 유한소수인데 지금 삼의 세제곱이 있지. 근데 얘가 지금 똑같이 약분돼서 날아가 버리지. 얘는 이랑 오밖에 없으니까 얘는 유한소수.
사 번도 보면은 얘가 나눠지는 게 있냐 없냐 이 말이야. 나눠지는 게 있지. 어디 있는데? 팔이랑 일 더하면 구, 구는 삼의 배수. 얘도 일 더하기 오는 육, 삼의 배수지. 그러니까 얘는 삼으로 나눠진다는 소리야. 그럼 얘는 이십칠, 얘는 오십 이렇게 되겠지. 그럼 더 이상 나눠질 게 없는 것 같으니까 얘는 오 곱하기 십 분의 이십칠. 얘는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오니까 분모의 소인수가 뭐밖에 없다? 오랑 이밖에 없다. 그럼 얘는 뭐다? 유한소수다. 오 번도 보면은 지금 기하분수 상태가 아니야. 십삼이랑 이십육이랑 나눠지고요. 이제 기하분수가 아니라 여기도 이까지 나눠주지. 근데 분모의 소인수가 이랑 오 말고 또 뭐 있어? 칠 있지. 이거 무한소수란 거지. 그 문제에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거니까 무한소수 차이라는 말이랑 똑같지. 정답 이 번, 오 번 되겠다. 그 다음에 십삼 번 다음 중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르게 나타낸 거는, 자, 이거 해봅시다. 일 번 땡땡이 두 개 있으니까 구십구 분의 이십삼이지. 일 번 틀렸지. 자, 이 번은 땡이 하나 있으니까 구십 분의 삼십육 빼기 삼. 그게 뭐다? 구십 분의 삼십삼이다. 기약분수로 나타내보자. 삼으로 나누면 십일 분의 삼, 아, 삼십 분의 십일. 근데 더 이상 나눠질 게 없으니까 이게 기약분수인데 오분의 일에 틀린 거지. 그 다음에 삼 번 얘는 구십구 분의 전체가 얼마야? 백사십오에서 땡이 없는 일을 빼줘야 된단 말이야. 구십구 분의 백사십사. 얘가 나눠지나 보자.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사는 구지. 구는 삼의 배수지. 그럼 얘가 삼의 배수란 말이야. 그런데 구의 배수도 마찬가지야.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사 각 자릿수를 더했을 때 구의 배수면 구의 배수라는 거야. 우리 나눌 때 작은 것보다 큰 걸로 나눠주면은 계산 과정이 더 편리하잖아. 그럼 얘가 구니까 구의 배수니까 구로 나눠질 거야. 구로 한번 나눠볼까? 얘는 십일, 얘는 일 하면은 오십사 나누니까 십육 이렇게 되겠네. 얘 틀린 거지. 아, 삼 번 틀렸다. 그 다음에 마지막 사 번. 아, 마지막이 아니지. 사 번. 자, 구백구십구 분의 삼백육십오란 말이야. 그럼 얘를 기약분수로 나타낼 건데 구로 나눠지나 볼 거야. 삼 더하기 육은 구, 구 더하기 오는 십사. 어, 그럼 얘는 구의 배수가 아니네. 그럼 얘는 도대체 뭘로 나눠지겠냐 이 말이야. 이런 경우에는 소인수분해를 해야 된다는 거지. 보이나? 보이죠? 음. 삼백육십오를 오로 나누면 음, 칠, 오, 삼십오, 칠십삼이고 칠십삼을 우리 나눌 수 있을까? 음, 이십일도 안 되고 칠십삼. 칠십삼 없는 것 같은데? 자, 그럼 얘는 오 곱하기 칠십삼 이렇게 두고 우리 구백구십구를 소인수분해 보자. 우리 삼으로 해야 되지만 편의상 구로 나누면 백십일이고 백십일은 나눠지는 게 삼으로 또 나눠지지. 왜? 각 자리 수의 합이 삼이니까 삼으로 나누면 삼, 삼, 구, 칠. 자, 그럼 삼십칠이야. 삼십칠은 우리가 나눠지는 게 없지. 야, 그럼 얘는 구니까 얘는 삼의 제곱이니까 삼의 세제곱 곱하기 삼십칠이야. 그럼 이거 삼십칠로 나눠져? 안 나눠져? 안 나눠지지. 안 나눠지지. 그럼 이게 기약분수 상태라는 거야. 이거 아니죠. 이렇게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오 번 봅시다. 얘는 구백구십분의 천이백삼십사에서 땡땡이 없는 십이를 빼줘야 된단 말이야. 그럼 구백구십분의 천이백이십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그럼 이로 나눠볼까요? 그럼 사백구십오분의 짝수니까 육백십일이지. 어! 딱 맞다. 정답 몇 번? 오 번이란 소리. 이렇게 풀어나가는 겁니다. 뒤로 넘기시고. 싱크가 딱 맞나요? 네. 자, 순환소수 x는 영 점 이 일 땡 오 땡을 분수로 나타내려 한다. 자, 우리 아까 했었지. 자, 우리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얘가 좀 많이 곱해서 순환소수, 순환마디를 일, 오로 맞추려면 몇 번 가야 돼, 소수점이? 한 번, 두 번, 세 번 가야 되지. 세 번은 뭘 곱해야 된다? 천을 곱해야 된다. 그럼 일 번, 이 번 아니지. 천 엑스에서 뭘 뺀다? 일, 오를 맞춰줘야 되니까 십만큼 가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 번 가야 되니까 십만큼 곱해진 거 몇 번? 사 번 이렇게 된다는 거. 문제 푸는 거 빠르죠? 자, 십칠 번 영 점 삼 플러스 영 점 영오, 영 점 영영오. 그럼 얘를 나타내면 뭐야? 영 점 삼 오오오 쭉쭉쭉 간다는 거지. 그럼 영 점 삼 오땡이란 말이야. 얘를 기약분수로 나타낼 거래. 자, 그럼 이거 우리 나타내는 거 잘 알 수 있지? 땡이 있는 거 구, 땡이 없는 거 영, 구십분의 삼십오 빼기 삼 하면 구십분의 삼십이지. 이거 기약분수로 나타낼 거야. 이로 나눌 수 있지. 일단 이로 나눠보자고. 십육, 사십오. 자, 사십오분의 십육이야. 십육은 이의 네 제곱. 이거 외워두는 거 편하다. 자, 그럼 사십오에서 이의 배수가 있다 없다? 없다. 왜? 얘는 짝수가 아니니까. 이게 기약분수 상태지. 이게 기약분수 상태야. 자, 그럼 A가 뭐겠어? A는 사십오, B는 뭐다? 십육. 이렇게 되니까 두 개 더하면 뭐다? 육십일. 정답 오 번 되겠다. 이렇게 푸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순환소수 영 점 오팔팔팔팔이다. 그럼 이거 영 점 오팔 땡이지. 자, 일 번. X는 유리수다. 우리 순환소수는 유리수의 한 종류였어. 우리 이거 까먹으면 안 된다. 순환소수가 무리수입니까? 아니요. 유리수 맞습니다. 이거 맞단 말이야. 이 번. 순환마디는 팔이므로 영 점 오팔 땡으로 나타낼 수 있다. 맞지? X는 영 점 오에서 영 플러스 영 점 영팔팔팔로 나타낼 수 있다. 맞지? 이거 맞는 말이잖아. 풀어서 쓰면은 영 점 오 플러스 영 점 영팔팔팔팔이니까 둘이 영향을 주는 게 있다 없다. 뭐 올림수 올라가는 게 없다. 이게 맞는 말이죠. 분수로 나타낼 때 가장 편리한 식은 백 엑스 빼기 x다. 자, 볼게. 자, 팔팔팔 맞추려면 우리는 최소한 많이 곱하는 게 두 번 가는 거지. 백 맞단 말이야. 근데 얘는 순환마디 맞추려면 그냥 x가 아니라 한 번 가야 되지. 요거 십 엑스란 말이야. 이거 틀렸죠. 사 번 틀렸단 말이야. 분수로 나타내면 맞는 말이지. 자, 그래서 때 마침 생각난 얘기인데 우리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우리, 우리가 아는 수 중에는 유리수하고 무리수가 있지. 근데 유리수에는 정수가 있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어. 정수가 아닌 유리수 쉽게 나타내면 뭐다? 분수, 소수란 말이야. 정수 중엔 세 개. 자연수, 영, 또 뭐 있다? 음의 정수 이렇게 있다. 자연수 다른 말은 양의 정수다. 근데 우리 양의 정수를 줄여서 양수, 음의 정수를 줄여서 음수 이렇게 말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왜 안 되냐? 양수는 그냥 플러스 부호 붙은 거 다 말하는 거야. 근데 플러스 삼분의 일도 양수에 있는 거지. 근데 얘는 플러스 삼분의 일은 정수입니까? 아니란 소리야. 그래서 줄일 수가 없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는 뭐가 있다? 우리가 아는 영 점 오, 영 점 이일 같은 딱 떨어지는 유한소수가 있고 무한소수가 있는데 그 무한소수는 그 중에 순환소수가 있다. 무한소수라 적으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다. 이렇게 적으면 됐었지. 요거 까먹으면 안 된다는 거야. 복습 한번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 번. 다음 일 차 방정식의 해를 순환소수로 나타내라. 자, 그럼 일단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분수로 나타내 볼까요? 삼십분의 십칠은 x 플러스 얘 나타내면 구십분의 십칠 빼기 일이니까 십육이지. 여기서 낚이면 안 된다. 근데 우리 요거랑 요거를 계산하려고 하니까 이거 일 차 방정식이란 말이야. 근데 분모가 다르지. 얘를 통분하는 게 편하겠지. 분모 분자에 삼을 곱하면 얘가 삼 곱하면 오십일.
이렇게 바뀐단 말이야. 근데 우리 x 뒤에 뭐 있다? 플러스 있지. 더해져 있는 거는 우리가 양변에 똑같은 수를 빼서 얘를 없앨 수 있다고 그랬어. 우린 x만 남기는 게 목표니까. 근데 우리 양변에 똑같은 걸 더하는 게 뭐다? 이 항이다. 이 항 우변에 있는 게 좌변으로 옮겨가면 마이너스가 붙는다. 지금 여기서 구십분의 오십일에서 빼기 구십분의 십육 하는 게 x란 소리지. 이거 계산해주면 얼마야? 이거 계산해주면 구십분의 음, 빌려오니까 오, 삼십오 요렇게 되네. 근데 여기 특수한 분모지. 이런 분모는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고. 자, 분자가 분모보다 작지. 그럼 얘는 무조건 영 점이야. 그럼 네모, 네모 땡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적어도 여기에 들어간 숫자가 삼십 몇이겠지. 여기 삼이 고정이 됐어. 그럼 삼십 몇에서 삼을 빼서 삼십오가 되려면 삼십팔이지. 삼십팔에서 삼 빼면 삼십오잖아. 그럼 결국 순환소수로 나타내라 한 게 문제의 답이니까 영 점 삼팔 땡이다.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이거 시험 나올 문제 유력합니다. 그리고 이십사 번 많은 학생들이 가장 헤매는 문제. 자, 어렵지 않아요. 뭐뭐는 뭐뭐다. 무조건 뭐 만들라 했어? 주머니 만들라고 했지. 주머니. 자, 그럼 유리수란 주머니에 유한소수가 쏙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들어가지. 유리수 안에 유한소수가 있잖아. 무한소수라고 했으면 틀렸겠지. 왜냐면 무한소수는 순환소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두 개 있으니까. 일 번 맞는 말이야. 자, 순환소수는 무한소수다. 주머니 만들어봐. 무한소수의 종류에 순환소수 들어가 있어? 맞는 말이지. 삼 번. 유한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것도 있다. 자, 우리 유한소수는 딱 요 위에서 보면은 유한소수는 딱 따라라라라 따 따라라라라 유리수에 있는 거지. 유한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게 없어요. 이거 틀린 말이야. 음. 유리수가 아닌 게 뭐란 말이야? 무리수란 말이거든. 그럼 결국 유한소수 중에는 무리수가 있다. 이 말인데 그 말은 틀렸지. 아. 자, 모든 순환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맞는 말이죠. 왜냐? 모든 순환소수는 유리수의 범주에 들어가는 거니까 유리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죠. 정수가 아닌 유리수, 쉽게 말해서 뭐다? 분수랑 소수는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아니지. 왜? 여기 분수 소수 안에 뭐가 있어? 유한소수, 순환소수. 순환소수는 뭐다? 무한소수다. 정답 몇 번? 삼 번, 오 번이다. 네, 감사합니다.